내수 시장이 안 좋아져서 폐업이 엄청나게 늘어난 게 아니에요.
어, 네.
배달 플랫폼의 유형 자체가 무료 배달이 돼서 폐업이 그때부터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그래서 지금 한, 한 삼, 사 개월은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무료 배달은 이제 끝이 났다. 일상화됐다. 그러면은 뭐로 한다고 했죠? 그 중에 지금 이게 관건이에요. 이게. 근데 이 대형 고래들이 일 인분을 밀고 있잖아요.
네.
그럼 일 인분으로 이제 흘러가요. 근데 여기 또 함정이 더 있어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최근 또 배달 시장에 또 이슈가 하나 있다고 하던데 혹시 내용 좀 알고 계신 거 있나요?
네. 그죠. 이게 지금 저희 장사하시는 사장님들이 긴가민가 하실 겁니다. 지금 일단 소비 쿠폰은 풀려서 내수 외식업 시장이 조금 활발하게 됐어요. 그래서 자영업자 하시는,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이 어, 조금 낫네, 그전보다 조금 좋네 라는 느낌을 많이 바, 보실 거예요. 그리고 매출 자체도 저희도 많이 올랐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사장님들도 많이 조금씩 올라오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숨통이 조금 트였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지금 음, 이 숨통이 트이면서 방심을 하게 돼요. 사람이 사람이 아, 내가 조금 먹고 살게 되네 라면서 방심을 하게 되는데, 그 방심을 하지 마시라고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저희 요식업 지금 거의 대부분은 배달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배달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배달 플랫폼이 일단 수익에 정말 직결이 되죠. 지금 폐업률도 이 배달 플랫폼이 바뀌고 나서 엄청나게 바뀌었어요.
아, 아, 네, 늘어났.
늘어났잖아요. 내수 시장이 안 좋아져서 폐업이 엄청나게 늘어난 게 아니에요.
어, 네.
배달 플랫폼의 유형 자체가 무료 배달이 돼서 폐업이 그때부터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음,
왜냐? 수익금 자체를 못 벌어가니까.
네.
그리고 거기서 내수 시장이 안 좋아서 거기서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가 매출이 떨어지니 오히려 이제 못, 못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폐업을 하는 건데, 지금 첫 번째로 내수 시장이 일시적으로 회복됐어요. 언제까지 갈지는 몰라요.
아, 네.
구월 말에 또 소비 쿠폰 하나 더 출시를 한다는데, 해봤자 소비 쿠폰의 효력은 일 개월에서 일 개월 반입니다.
음,
그러면은 구월까지, 구월 말에 한다고 하면 추석을 끼고 일 개월 반이면 어, 십일, 십일월 달, 음. 십일월 달 중순까지가 효력이 있다고 봐야 돼요.
네.
나머지는 뭐 이제 십이월 달부터는 다시 이제 살짝 반성수기가 들어가죠. 음. 보통 음식점은.
추워지니까.
예, 근데 이제 사실상 업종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그래요. 그래서 일시적 회복이 되었다. 그래서 지금 한, 어, 한, 한 삼, 사 개월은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음. 근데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아, 처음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플랫폼들이 어떻게 됐냐. 우리가 들어가는 건 이제 홀 판매, 추가적으로 배달 판매에 대한 부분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배-, 홀 판매는 우리가 뭐 마케팅 쳐서 들어오게 하면 되는데, 그럼 배달 플랫폼 어떻게 바-, 바뀌었죠 지금?
배달 플랫폼은 이제 누구나 이제 손쉽게 다 무료 배달해서 시켜 먹을 수 있게끔 다 바뀌고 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제가 그 전 영상에도 계속 얘기를 한 게, 자, 무료 배달은 이제 끝이 났다. 이제 일상화됐다. 그러면은 뭐로 한다고 했죠? 판매에 대한 그 플랫폼마다의 판촉행위.
네.
그 중에 지금 이게 관건이에요. 이게.
일 인.
요게 관건입니다. 그 판촉 행위를 어떻게 하냐면 이거로 하고 있어요. 이거로.
음.
지금. 근데 누가 하고 있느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요 둘이가 대형인데 지금 이제 고래 싸움을 시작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들의 신경을 쓰는 거 제가 어저께 느꼈는데 그들의 관심사는 오로지 수익률이에요. 그리고 수익률을 올리려면 일 인이 약하다.
오로지
무료 배달은 만 원짜리 팔 때와 이만 오천 원짜리 팔 때랑 다릅니다.
수익 구조가요?
달라요.
네.
왜냐? 배달비는요 고정적이에요.
그렇죠. 뭐 주문 금액에 따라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삼천사백 원. 그죠?
네.
그러면 만 원짜리에 팔았을 때 수수료율과 배달비가 수수료율이라고 환산했을 때 이만 오천 원짜리를 팔았을 때 수수료율은 다릅니다.
음. 네. 네. 적은 금액일수록 배달비가 차지하는 비율이 높으니까.
맞아요.
네.
그래서 이 무료 배달이 그들이 생각하는 수익화, 수익화라는 것은 많이 판다. 소비자들이 많이 시켜 먹는다.
네.
근데 그들이 생각하는 자영업자는 내가 많이 팔기 위한 도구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보게 되면 배민 쿠팡이 지금 일 인 소비자들을 계속 잡으려고 해요. 근데 사장님들은 일 인을 안 하려고 해요.
그렇죠.
역으로 말씀드리면 객단가가 낮을수록 수익이 안 나요.
네네네. 네.
그래서 보통 쿠팡을 하시는 분들은 수익이 덜 날 거예요. 배민이 다 들어오는 것보다 적게 나요.
덜 난다는 게, 네네.
수익률이 줄어들어요.
네.
왜냐면 요율은 똑같아요.
수수료 요율은 또, 네.
예, 똑같아요. 근데 쿠팡이 무료 배달이 먼저 선진화가 됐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가장 무료 배달로 좋은 사람들이 뭐, 누구였을까요? 일 인이에요. 일 인.
일 인 소비자들.
그렇죠.
네.
왜냐면 혼자 있는 사람은 배달비가 부담이 돼서 안 시켜 먹었단 말이에요.
아, 맞죠.
근데 두 명에서 네 명은 배달비 나누면 얼마 안 되니까 많이 시켜 먹었어요.
그렇죠. 아, 맞아요. 네.
근데 이 쿠팡과 배민의 성질이 조금 다릅니다.
네.
배민 같은 경우는 가족들이 시켜 먹는 비중이 높아요. 쿠팡은 개인이 시켜 먹는 비중이 높아요. 왜냐면 무료 배달을 먼저 했으니까.
무료 배달이니까. 아, 네.
이거는 뭐 확실한 데이터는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그렇게 흘러가요.
네.
그래서 쿠팡이 많이 팔리면 내 수익금이 적어지는 거예요.
쿠팡의 일반적인 객단가 낮으니까.
네, 객단가가 쿠팡이 더 낮아요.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쿠팡이 더 수익률이 낮다. 근데 예전에 배민과 쿠팡이 어떻게 됐죠? 서로 배민은 쿠팡, 쿠팡은 배민의 세팅값이 똑같지 않으면 와우랑 배민클럽 딱지를 다 뗐어요.
네, 맞아요.
다 뗐는데 지금은 그걸 못합니다.
네.
이제는 그 독과점이 형식이 되기 때문에 그걸 못하겠어요.
네.
그러면 이제 배민과 쿠팡은 금액을 다르게 할 수도 있, 있죠.
네.
그죠?
네.
그 부분을 일단 머릿속에 갖고 있으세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일 인분 한다고 했죠. 일 인분.
네.
근데 이 대형 고래들이 일 인분을 밀고 있잖아요.
네.
그럼 일 인분으로 이제 흘러가요.
음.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어요.
그 이렇게 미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런 나중에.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무료 배달은 팔리는데 일 인이 못 팔았다. 왜? 점주들이 일 인 세팅을 못하게 했으니까.
음.
다수가.
네.
그러면은 시스템적으로 일 인을 팔게 하는 방법이 무엇일까?
음.
그러면 일 인분 카테고리를 만들자. 그러면 점주들은 많이 팔리는 쪽으로 쏠림 현상이 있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일 인분을 하는 사람들은 매출을 높게끔 상위 카테고리로 만들게 시스템을 만들자가 이게 핵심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배민이 먼저 시작했죠. 지금 한 그릇 배달.
한 그릇. 네.
쿠팡이 이제 새로 나왔어요.
네, 그러면.
하나만 배달. 이건 더 독한 사람들이에요. 얘네들은 여섯 개를까지 세팅할 수 있다.
음.
근데 어, 이십 퍼센트 할인하는 걸 증명하고 하면 새로운 카테고리에 올려줄게. 그럼 결과적으로는 얘보다는 얘가 일 인이 사용할 확률이 더 높겠죠.
원래 높았으니까 이용률이 높았는데 그렇지, 그렇겠네요.
더 높아지죠. 그러면은 원래 수익률이 떨어졌는데 배민 한 그릇처럼 세팅을 하면 더 떨어집니다.
더 떨어지는 건가요?
더 떨어져.
음. 그러면은 배민이랑 쿠팡이랑 세팅값이 좀 달라야겠네요.
그렇죠. 달라져야 되는. 그거는 다음 영상에 제가 네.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는 좀 고도의 기술이 필요하고.
어, 네.
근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알아야 돼요. 배민의 한 그릇과 쿠팡의 한 그릇은 달라요. 이게 더 좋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소비자 입장에서.
쿠팡이 좋다고요?
예.
네.
왜냐? 이거는 한 메뉴잖아요. 이거는 여섯 개까지 세팅하게 돼요.
어.
그러니까 우리 지원금은 한 그릇 배달을 하면 얼마를 해주죠? 천오백 원을 지원해주나요?
네, 천 원에서 천오백 원이죠.
그러니까 천오백 원이니까 우리가 삼천사백 원 중에 만 원짜리를 예를 들어 팔았을 때 어, 삼천삼십사 퍼센트율에서 천오백 원을 지원해주니 결과적으로는 얼마죠?
네.
이십 퍼센트의 수수료율로 해줄 테니 너희 팔아, 자영업자들아.
네.
그러니까 이게 일시적으로. 일시적이라는 단어는 뭐냐면 너희들이 고착화될 때까지 이 개월. 근데 원래 이 일 개월에서 이 개월 해주다가 지금 늘어났죠. 고착화가 덜 됐다 해요. 풀어보면. 맞잖아요. 고착화가 덜 됐다. 근데 매출은 올라갔다.
음. 네.
조금 더 모아가지고 고착화시키자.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덜 한다. 좀 더 확산시키자예요.
음.
늘렸다는 얘기는요.
기간을 늘렸다는 건, 음.
그렇죠. 그러면 이것은 나중에 고착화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다 사람들이 저것만 시켜 먹고 이제, 네.
수수료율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또 함정이 더 있어요.
어떤 거죠?
수수료율을 배민 입장에서는 지원이에요. 지원. 그러면 지원이라는 건 왜 지원을 해줄까요? 그러니까 일타쌍피. 뭐냐면 장사꾼 안 선생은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의 최신 정보나 도움이 되는 무료 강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강의를 찍기 위해서는 돈이 좀 들어가는데 그런 것들은 구독과 좋아요와 추천 좀 써주셔서 어, 저희에게 좀 힘이 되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